엔젤식스플러스는 소재, 부품, 장비 제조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역 시절 사십여 년간 체득한 실전적 경영 사상과 혁신, 기술개발, 생산성 향상, 품질관리, 안전경영 등 노하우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엔젤식스플러스 씨이오 박진수입니다. 엔젤식스플러스는 엘지그룹에서 사장단으로 오랜 경험을 쌓고 이천십구 년에 퇴직을 한 여섯 사람이 뜻을 모아 그해 십일월에 설립한 회사입니다. 저희 멤버들은 그동안의 경험과 전문 지식을 활용하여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한 끝에 창업 보육과 기업 경영 자문을 하기로 했습니다. 초기 창업 후보자들에게 소액 투자 및 전반적인 운영 멘토링, 그리고 후속 브이씨 연계를 지원하여 지속 가능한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또한 중견 기업을 대상으로는 경영 전반의 융복합적인 컨설팅을 수행하고 있으며, 나아가 글로벌 기업들에게 우수 기업을 소개하고 투자 유치 지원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주 영역은 산업 분야에서는 배터리용 소재, 석유화학 고분자 소재, 배터리를 포함한 전기 자동차 부품, 디스플레이와 휴대폰용 등 전기 전자 부품이며, 업무 영역으로는 이 사업들을 위한 글로벌 마케팅, 광고 기획, 제조와 알앤디입니다. 한마디로 소재, 부품, 장비 제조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섯 분의 대표들 외에도 우리 회사에는 엘지에서 임원을 하시다 퇴직한 기술 전문성을 가진 전문위원들이 열 분 정도 계셔서 기술 역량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물론 고객사에서 새로운 전문성을 필요로 할 때는 추가로 전문위원을 영입하게 됩니다. 미래의 산업 경영 환경은 급속도로 빠르게 변화할 것이라 준비의 시간과 실행의 착오를 줄이고 성공 확률을 높여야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 될 것입니다. 즉, 충분한 노하우의 결집과 신중하지만 빠른 의사결정이 필요합니다. 우리 회사의 의사결정 방법은 회의 참석자들이 치열하게 논의한 후에 합의를 통한 만장일치로 의결합니다. 정확하고 빠르고 확실한 의사결정은 미래 시장에서의 강력한 경쟁 무기이므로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기협 회원사의 상당수가 중소, 중견 제조업체로 알고 있습니다. 이 경우 상당수가 경험과 노하우 부족으로 인한 실패 비용 발생, 회사 알앤디 방향성 설정의 어려움, 영업 판매 루트의 네트워크 부족 등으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엔젤식스플러스는 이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해결을 위한 좋은 솔루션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역 시절 사십여 년간 체득한 실전적 경영 사상과 혁신, 기술개발, 생산성 향상, 품질관리, 안전경영 등 노하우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편하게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엔젤식스 플러스의 존재 이유이자 저희의 가치관입니다. 감사합니다.